아? 지금 몇 시? 루시 이야기 들을 시간! 오늘의 이야기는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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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랄랄랄라, 얘들아 나 좀 봐봐! 슝! 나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전설의 돼지맨이다! 다다다다다다다다! <laughs> 전설의 돼지맨! 잠깐만 얘들아, 지금 몇 시야?
루시!
아이, 그거 말고 전설의 돼지맨이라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생각났는데 오늘 전설의 두다맨 하는 날 아니야? 마지막 회라고! 아, 맞다! 어떡해, 벌써 방송 시작했겠다. 집에 가면 끝나 있을 것 같은데.
그러지 말고 우리 핸드폰으로 보자. 슉! 실시간 방송 보기, 실시간 방송 보기. 아, 찾았다!
오! 전설의 두다맨 마지막 회 여기 있다! <laughs> 뭐야? 아, 왜 시작을 안 해? 아, 빨리 빨리! 아, 진짜 빨리! 여기 인터넷 속도가 조금 느린가 봐. 아, 진짜 빨리 보고 싶단 말이야. 왜 이렇게 안 나와? 빨리 빨리!
아, 루시, 조금만 기다려보자. 어? 얘들아, 레오다! 레오야!
얘들아, 안녕. 너희들 뭐해?
영차, 영차.
어? 레오야, 우리 다 같이 전설의 두다맨 마지막 회 볼 거야. 빨리 와, 빨리. 어? 시작했다, 얘들아. <laughs>
엄청 빨리 가고 있어. 잠깐만. 으이차, 으이차, 빨리, 빨리, 으이차.
<laughs> 역시 마지막 회까지 재밌었어.
그러게, 너무 감동적이었어. 결국은 두다맨이 악당에게서 승리했잖아.
맞아. 나의 영웅 두다맨, 안녕. 레오야, 근데 너는 아직도 거기 있니?
으이차, 뭐야? 벌써 두다맨 끝났어? 아이, 참, 나 엄청 빨리 가고 있었는데. 으이차, 으이차, 으이차.
<laughs> 너는 그냥 집에 가서 다시 보기로 봐라. <laughs>
집에 돌아가면 내일 아침에 학교 갈 시간 됐을 것 같긴 한데. 아, 일단 알았어. 안녕, 얘들아. 이차, 이차, 이차.
잘 가. 화이팅! 얘들아, 레오는 하루 종일 느리게 움직이니까 엄청 답답할 것 같지 않아? 그러게 말이야. 전설의 돼지맨은 뭐든지 슈퍼히어로처럼 빨리빨리 해야 되는 법이거든.
<laughs> 얘들아, 레오 아직 1cm도 못 갔어. 너희 얘기 다 듣겠다.
예! 신나는 급식 시간! 잘 먹겠습니다. 초스피드로 먹어야지. 암냠냠냠냠냠냠. 암냠냠냠냠냠. 나도 슈퍼파워 돼지 속도로 먹을 거야. 맛있다.
냠냠냠. 어? 얘들아, 너희들 그렇게 빨리빨리 먹다가 체할 수도 있어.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야지.
안 돼, 안 돼. 빨리 먹고 남는 시간에 나가서 실컷 놀아야 돼. 아, 레오는 너무 느려. 맞아, 맞아. 그리고 내가 TV에서 봤는데 시간은 금이래. 뭐든지 빨리빨리 끝내고 해치우는 게 시간을 아끼는 길이라고. <laughs> 맞아, 맞아. 역시 페파랑 난 생각이 똑같다니까. 그럼 페파야, 놀러 가자. 슝!
얘들아! 아우, 정말 저렇게 빠른 것만이 좋은 건 아닌데. 냠냠냠. 꼭꼭 씹어야지. 냠냠냠.
<laughs> 운동장에서 진짜 신나게 놀았다. 그치, 루시? 근데 나 왠지 속이 좀 더부룩하고 어지러워.
나도 머리도 좀 아픈 것 같고 막 좀 메스꺼워. 아, 너희들 급하게 밥 먹고 바로 나가서 뛰어노는 바람에 체한 거 아니야? 그러게 내가 천천히 먹으라고 했잖아.
아, 그건 그렇지만 너는 사과 하나밖에 못 먹었니?
당연하지. 꼭꼭 씹어서 천천히 먹어야 건강에도 좋다고.
아우, 아니야. 난 그냥 음식 좀 빨리 먹고 체하는 게 나은 것 같아. 레오는 너무 느려. 그래, 뭐든지 빨리빨리 하는 게 최고인 디지털 시대라고.
느린 게 좋을 때도 있는 건데.
룰루랄라! 빨리 집에 들어가서 간식 먹어야지. 어, 잠깐만, 뭐야? 응? 뭐야, 내 열쇠 어디 갔어? 어떡해, 열쇠 없어졌어.
룰루랄라. <laughs> 3시간 정도만 더 가면 집이야. <laughs> 어, 이게 뭐지? 열쇠 같은데? 어? 이거 루시 거잖아. 떨어뜨렸나 보네.
아, 참, 어디다 떨어뜨린 거야? 집에 들어가야 되는데.
어? 루시, 마침 잘 만났다. 나 너한테 줄 게 있어. 이거 네 거 아니야?
헉! 이거 내 열쇠 맞아? 어, 레오야, 고마워. 집에도 못 들어가고 있었거든. 근데 내 건 줄 어떻게 알았어?
너 아까 빨리 집에 가서 빨리 간식 먹어야 된다고 엄청 빨리 뛰어갔잖아. 그러다가 떨어뜨린 거라고 생각했지. 전해주러 가던 길이었는데 내가 너무 느려서. <laughs>
그랬구나. 네 덕분에 찾았어. 고마워, 레오야. 가끔은 느린 게 좋을 때도 있구나.
<laughs> 그치? 느리게 걷다 보면 보이는 게 훨씬 많거든. 예를 들면 네가 떨어뜨린 열쇠라던가. <laughs> 그리고 주변을 봐봐. 예쁜 꽃들이랑 나무도 엄청 많잖아.
오, 그러고 보니 그렇네. 난 항상 이 길을 빨리빨리 지나가기만 하느라 꽃이 피어 있는지도 몰랐어.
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이렇게 주변을 둘러볼 수 있는 여유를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, 루시.
<laughs> 그러게. 난 항상 너한테 느리다, 느리다 이렇게만 이야기했는데 오늘 네 얘기를 듣고 보니까 생각이 많이 달라졌어. 레오야, 열쇠 찾아줘서 고마워. 보답으로 내가 아이스크림 사줄게.
우와, 정말? 루시 고마워. 그런데 나 마트까지 가는데 평균 3일 정도 걸려. 괜찮아?
뭐? 3일? 오늘 루시의 이야기는 여기까지! 친구들, 다음 루시에도 늦지 마요. 그럼 안녕!